이렇게 세 개를 켜놓고 생성, 소셜, 카드 열 장, 세로 방향을 사각형 똑같이 생성, 소셜, 카드 열 장, 세로 방향을 사각형, 다시 생성, 소셜, 카드 열 장, 세로 방향을 사각형, 이렇게 해놓으면 끝나겠죠. 안녕하세요. 느려도 괜찮아요. 거북이 버프입니다. 이번 시간은 조금 특별한 팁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강의보다는 조금 쉬어가는 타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더 빠른 블로그 작업 팁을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영상 보면 이렇게 에스이오 졸업 에이아이 감마 바로가기를 알려드렸는데요. 여기 오십 퍼센트 할인 공유 계정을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이 화면에서 여기 할인을 선택하세요를 입력하고 그 아래에 유피디 쓰리 에스를 입력하고 적용하면 추가 할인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감마 에이아이로 로그인을 하면 이 화면 또는 이 화면 아니면 이 화면으로 시작을 할 거예요. 저도 공유 계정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왼쪽 위에 이 프로필을 누르면 이렇게 프리, 프로 두 개가 있습니다. 우리는 프로 버전을 선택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만약에 영어로 되어 있으면 이 오른쪽 위에 프로필을 누르고 가운데 지구본을 눌러서 한국어를 영어로 바꾸면 됩니다. 그리고 새로 만들기, 생성, 소셜, 카드 열 장, 세로 방향을 사각형으로 바꾸고 다시 거북이 버프 총정리 영상 더보기로 들어와서 애드센스 승인 최적화 글쓰기를 누릅니다. 시작을 누르고 내가 쓰고 싶은 주제를 한 번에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스타일을 존댓말이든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로 바꾸고요. 트렌드 리스트가 나오면 이거를 그대로 복사를 합니다. 그 다음 다시 지피티를 하나 새로 켜고 왼쪽 상단에 사십을 사십오로 바꿉니다. 그리고 우리가 방금 복사한 이 내용을 가지고 마지막에 제목들만 빼서 총 열 개로 만들어줘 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렇게 제목이 열 개가 나왔는데 만약에 거짓말이나 다른 숫자가 나오거나 이모티콘이 나오면 이렇게 거짓말 숫자 넣지 말고 이모티콘 넣지 마 라고 한 번 더 지침을 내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필요한 열 개의 제목이 나오죠. 이 제목을 하나씩 시작하면 됩니다. 거북이 버프 총정리로 가서 컨트롤을 누르고요. 컨트롤 키. 그리고 봄날의 벚꽃 자동화, 얘를 다섯 번 클릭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그러면 위쪽에 이렇게 다섯 개의 봄날의 벚꽃이 켜집니다. 그럼 첫 번째 봄날의 벚꽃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자, 봄날의 벚꽃 자동화가 켜지면 시작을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이곳에다가 시작 누르고요. 두 번째 페이지도 시작 누르고요. 세 번째 페이지도 시작을 누릅니다. 그리고 다시 일 번을 누릅니다.
두 번째 페이지도 일 번을 눌러요. 세 번째 페이지도 일 번을 누릅니다. 자, 이렇게 다 나오면 다시 첫 번째 페이지로 옮긴 상태에서 AI 제목을 저희가 뽑았죠. 이 제목 첫 번째 것을 복사를 해서 다시 봄날의 벚꽃으로 들어간 다음 이곳에다가 붙여넣고 천육백 자 이상으로 만들어 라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제목으로만 알아서 모든 것을 자동으로 만들어 줍니다. 자, 두 번째도 마찬가지죠. 다시 제목으로 가서 두 번째 거 복사해서 두 번째 페이지로 넘어가서 넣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천육백 자 이상으로 만들어줘. 샵샵 넣지 마. 뭐 이런 거 지침을 내립니다. 자, 이렇게 코드블록 상태로 나오지 않는다면, 이렇게 나오지 않는다면 멈추고 코드블록 박스로 출력해 라고 하면 다시 원래대로 됩니다. 다시 한번 더 할게요. 코드블록 박스로 출력해. 자, 그럼 이렇게 다시 나오죠. 그럼 이것도 끝났고요. 다시 또 제목으로 가서 세 번째 거 복사해서 세 번째 페이지로 가서 똑같이 넣습니다. 그리고 얘는 뭐 이천 자 이상으로 해줘. 코드블록 박스로 출력해. 샵샵 특수문자 넣지마 라고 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기존에는 애드센스의 최적화 초안글로 했잖아요. 그런데 정말 빠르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약간 이런 방식으로도 가능하다는 걸 어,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전부 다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예를 들어서 제목 위에다가 이곳에다가 나의 블로그 이름을 적으면 이곳에다가도 블로그 이름이 같이 나옵니다. 자, 그럼 쭉쭉쭉 나오죠. 이렇게 쭉쭉쭉 나오면 첫 번째로 가면 스텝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스텝이 끝났죠. 지금 보면은 스텝 일, 이, 삼으로 나와야 되는데 스텝 일, 이, 삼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어, 이런 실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스텝 일, 이, 삼 지침대로 시작해. 별별 샵샵 넣지마 라고 다시 얘기하면 됩니다. 어, 틀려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이렇게 원래 지침에 있던 대로 시작을 합니다. 두 번째로 넘어가도 지금 이렇게 보면 자, 스텝 일, 이, 삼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스텝 이 시작해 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세 번째 것도 가서 얘도 스텝 일, 이, 삼으로 시작을 안 하고 하나로 끝냈네요. 자, 그러면 얘기하면 됩니다. 스텝 일, 이, 삼 지침대로 시작해 라고 엔터를 치면 스텝으로 다시 바뀌죠. 왜 이렇게 하냐면 들어가는 이 코드들이 많기 때문에 방대한 양이 출력되다 보니 꼭 스텝을 나눠서 출력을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방대한 양을 지피티가 스스로 내용을 줄여버립니다. 줄이기 때문에 필요가 없는 상황이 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글이 많아져야지 풍부해지겠죠. 자, 스텝 일이 끝났죠. 일 번. 이런 식으로 연속해서 여러 가지를 동시에 진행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저는 지금 세 개만 하고 있지만 한 번 할 때 기본 다섯 개로 하거든요. 자, 두 번째 것도 끝냈겠죠. 이렇게 끝났죠. 그럼 스텝 삼 진행을 하죠. 지금은 세 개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지만 지금 제목에 보면 이렇게 열 개 정도가 나오죠. 그럼 이거 열 개를 하루에 오전 일곱 시, 저녁 일곱 시 두 개로 나누면 오 일치, 일주일 정도의 분량이 단 삼십 분 만에 끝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넘어가서 오전에 작업하는 걸 추천드리는 이유는 지피티가 오후에 들어가면 출력하는 속도가 정말 느려집니다. 그래서 오전에 하는 걸 추천드려요. 자, 이렇게 출력되는 거를 보고 계시면 됩니다. 이렇게 잘 출력이 되는지 안 되는지 보고 있으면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출력이 잘 되고 있죠. 출력이 다 끝났으면 스텝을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만 하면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동시에 세 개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공유 계정을 쓰든 유료 계정을 쓰든 한 번에 열 개 정도 하면 한도가 끝날 거예요. 이 뽑아내는 출력량이 많기 때문에 하루에 계정 하나로 뽑을 수 있는 최대치는 열 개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이버 같은 경우 에이치티엠엘 코드를 사용하지 않으면 삼십 개까지도 가능합니다. 자, 스텝 이가 끝났네요. 어렵지 않죠. 어, 길게 할 필요도 없고요. 그냥 애드센스 제목을 바로 뽑아서 이렇게 시작, 주제, 존댓말, 트렌드 리스트를 제목으로 열 개를 바꿔서 바로 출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물론 에스이오 최적화 글보다는 조금 떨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봄날의 벚꽃 자동화 지침 속 안에다가 제가 최대한 에스이오 방향으로 글을 쓰도록 넣어놨습니다. 이 모든 건 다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가 되고 있는 거죠. 자, 스텝 삼까지 완료가 되면 티스토리에 한 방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텝 삼이 완료되었고 스텝 사를 진행할까요? 이건 이미지 출력이라 저는 패스합니다. 자, 그럼 이거 하나는 끝났으니까 위로 올려놓고 스텝, 어, 이것도, 이것도 끝났죠? 자, 세 개가 이제 동시에 진행이 됩니다. 자, 이것도 끝났고요. 그러면 이제 감마로 들어가면 됩니다. 영상을 보고 여기 에스이오 졸업 에이아이 감마 바로가기가 있습니다. 여기로 들어가서 감마를 하나 키고요. 다시 또 들어가서 감마를 하나 더 킵니다. 그리고 새로 만들기를 눌러요. 다시 또 영상으로 가서 뭐 다른 방법도 많습니다. 이건 지금 영상을 찍으려고 하니까 뒤로 가는 거지만 어, 그냥 감마를 즐겨찾기 해놓고 바로바로 켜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세 개를 켜놓고 생성, 소셜, 카드 열 장, 세로 방향을 사각형, 똑같이 생성, 소셜, 카드 열 장, 세로 방향을 사각형, 다시 생성, 소셜, 카드 열 장, 세로 방향을 사각형, 이렇게 해놓으면 끝나겠죠. 그리고 똑같이 티스토리로 가서 네이버도 상관없죠. 글쓰기 컨트롤 누르고 글쓰기를 클릭하면 새 창으로 뜨거든요. 이것을 세 개를 엽니다. 그리고 글쓰기로 가서 여러분들이 서식이 있다면 서식을 불러와도 되고요. 없다면 패스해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있으니까 불러올게요. 이렇게 하나. 지금은 제가 천천히 하지만, 어, 실제로 할 때는 이 속도보다 두 배는 빠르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둘, 글쓰기, 셋, 이렇게 켜놨죠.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글쓰기로 가서 기본 모드를 에이치티엠엘 코드로 바꾸고요. 나머지도 똑같이 합니다. 똑같이 이렇게 에이치티엠엘 코드로 바꿔놓고 지피티로 넘어가서, 자, 첫 번째부터 복사해서 붙여 넣으면 이제 되는 거겠죠. 자, 첫 번째 거 복사, 이곳에다가 붙여넣기, 다시 또 지피티로 넘어가서, 아, 죄송해요. 이거네요. 스텝. 이게 아니네요. 복사, 붙여넣기, 다시 복사, 일로 가서 붙여넣고, 다시 복사, 그리고 붙여넣기. 이렇게 세 개가 붙여넣어지고 에이치티엠엘 코드를 기본 모드로 바꿉니다. 그러면 이렇게 봄날의 벚꽃 랜덤 형식으로 다 나오죠. 그럼 여기 마우스로 한번 이 부분에 클릭하고 컨트롤 A, 컨트롤 C, 감마로 가서 무엇을 만들지 설명하세요에 컨트롤 V 하면 다 안 들어갑니다. 이 정도만 들어가줘요. 상관없습니다. 이러고 개요 생성 누르고요. 피티로 들어가서 두 번째 거 복사, 반복입니다. 두 번째 글쓰기 가서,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어려울 수도 있지만 반복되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속도에 빠르면 열 배까지도 나옵니다. 다시 또 복사, 붙여넣기. 워낙 단순 작업이기 때문에 전혀 어려운 게 없어요. 다시 또 복사, 붙여넣기, 에이치티엠엘을 기본 모드로 바꾸고 얘를 다시 컨트롤 A, 컨트롤 C, 감마로 가서 두 번째 거에 똑같이 넣고 개요 생성 누릅니다. 세 번째 또 반복을 하는 거죠. 복사, 세 번째 글쓰기, 하나, 복사, 둘, 복사, 셋. 에이치티엠엘 코드를 기본 모드로 바꿔서 확인. 다시 또 컨트롤 A, 컨트롤 C, 감마로 가서 설명을 넣고요. 당연히 잘리겠죠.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개요 생성 누릅니다. 그리고 첫 번째 감마 개요 나온 거 확인되죠. 여기에서 이 테마를 고르고 좀 기본으로 갈게요. 요약, 이미지 모델은 웬만하면 프로 중에 이걸로 하십시오. 세 번째 거 이걸로 해서 생성을 누릅니다. 생성. 그리고 조금 기다려줘야 돼요. 페이지가 넘어갈 때까지 기다립니다. 자, 이렇게 카드가 섹션이 이제 만들어지고 있죠. 그러면 다시 또 다음 감마로 가서 생성된 거 그대로 요약, 생성 누르고요. 또 기다려줍니다. 자, 페이지도 넘어가죠. 다시 또 감마, 요약, 생성 기다리면 다시 또 페이지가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 다 나오죠. 그럼 이제 첫 번째 감마로 들어가면 다 나와져 있습니다. 전부 다 이렇게 나와져 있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아래에 얘를 삭제하세요. 얘는 썸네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얘는 삭제하십시오. 그리고 이거 줄바꿈을 하고 얘를 블럭을 씌워서 가운데 정렬만 하십시오. 이렇게. 그러면 에이아이로 썸네일이 다 끝났습니다. 이런 글자들 나오는 거 신경 써 쓰신다면 더블 클릭해서 이 이미지 아래 프롬프트에 원하는 내용을 넣어서 출력을 하면 따로 그림이 나옵니다. 그걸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지난 거 뭐 있던 것들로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저는 이걸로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됐고 나머지는 건들 필요가 없지만 혹시라도 좀 신경 쓰인다 그러면 바꾸시면 됩니다. 자, 다시 오른쪽 위에 이거 점 세 개 눌러서 내보내기 누르고 피엔지로 보내기 누르면 하나가 들어가지겠죠. 여기서부터는 이거 하나를 끝내고 다음 작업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폴더를 열고 열리면 알집을 풉니다. 그리고 나서 글쓰기로 들어가서 첫 번째 거겠죠. 이게 헷갈리시면 안 돼요. 제목 붙여넣고 카테고리 설정하고 제목 삭제. 그리고 나서 이제부터는 단순 반복이죠. 사진만 넣으면 됩니다. 사진 첨부, 사진, 에이아이를 들어가서 폴더대로 가면 되는데 만약에 순서가 뒤죽박죽이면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보기, 정렬, 이름 순으로 바꿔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거부터 시작을 하면 되겠죠. 하나, 여기 대표를 누르고요. 썸네일이겠죠. 쭉쭉 내려서 원하는 곳에다가 사진을 넣으면 됩니다. 첨부, 사진, 두 번째, 첨부, 사진, 세 번째, 첨부, 사진, 네 번째, 첨부, 사진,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이렇게 사진을 열 개를 넣고 빨리 할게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하면 포스팅 하나가 끝나겠죠. 중요한 것은 한 번에 뽑을 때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를 해버리니까 한 번에 올리는 게 아니라 완료를 누르고 공개, 그리고 여기 예약이 있습니다. 예약으로 가서 어, 원하시는 시간대로 진행을 하면 되겠죠. 저는 일단 첫 번째 거는 예약 없이 바로, 바로 공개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공개하면 이렇게 포스팅 하나가 바로 완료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나머지 글쓰기 있는 것들 있죠. 이것도 감마를 통해서 만들면 되겠죠. 이것도 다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완성이 됐죠. 그럼 이것도 여기 아래 지우고 나머지 줄바꿈만 만들면 썸네일이 완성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사진이 마음에 안 들면 바꾸면서 진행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번 시간은 조금 더 빠르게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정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법대로 계속 진행을 하면 되고요. 그러니까 제 영상만 따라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에이아이와 친해지기 위해서 제가 알려드리는 거라서 이걸 하다가 점점 더 본인이 레벨업하는 것을 스스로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다음 영상은 여러분들께 신기한 에이아이의 세상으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저도 공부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거북이와 함께해. 느리고 편안하게 느린 속도 괜찮아. 우리 같이 걸어가. 거북이와 버드 힘이 나는 내 친구. 느린 길도 좋아. You can always call us. 바람 부는 날에도 함께 있어서 좋아. 우리 둘이 걸어가. 거북이와 그 바다. 거북이와 버드 힘이 나는 내 친구. 느린 길도 좋아. You can always call us. 거북이와 그 바다 힘이 나는 내 친구. 느린 길도 좋아. You can always call us.
거북이와 버프 힘이 나네 내 친구, 내 친구. 느린 길도 좋아. You can always call us. 거북이와 버프 힘이 나네 내 친구. 느린 길도 좋아. You can always call us.